안녕하세요, 코인스토리입니다. 낙관론으로 인한 급등 이후 현재 약세장과 매도 압박으로 인한 하락 후 상하락을 보여주는 리플의 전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함께 글을 읽어보며 바로 전망 분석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 증권거래위원회 SEC 게리 겐슬러 위원장이 현지 시간 27일 암호화폐 관련 규정이 모호하다는 거래소 등 플랫폼 사업자들의 주장을 정면 반박하고 나섰다. 겐슬러 위원장은 이날 자신의 트위터에 영상을 올려 거래소는 가상화폐를 증권처럼 취급하고 규제가 모호하다는 주장을 중단해야 한다고 일갈했다. 여기서 말하는 거래소는 최근 SEC를 소송한 코인베이스 거래소를 겨냥하는 듯 보입니다. 이날 발언은 가상화폐의 증권성 여부를 둘러싼 논란이 계속되고 미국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가 SEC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지 며칠 만에 나왔다. 코인베이스는 지난해 7월 SEC를 상대로 가상화폐 등 디지털 자산을 규제하는 법을 공유해줄 것 요청했다. 가상화폐의 증권성 여부에 대한 SEC의 판단이 모호하다는 이유였다. SEC는 그러나 이에 대해 답변을 하지 않고 오히려 가상화폐 사업자에 대한 제재를 강화했다. 지난 17일 시애틀의 가상화폐 거래소 비트렉스 글로벌 등을 미등록 증권거래소 운영 혐의로 기소했다. 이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대시, 알고랜드 등 6개의 가상화폐가 증권인데도 비트렉스가 등록 절차를 거치지 않았다고 SEC는 주장했다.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니며 가상화폐 시장에 물을 흐리는 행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코인베이스에 대해 법적 제재를 예고하는 Wells Notice를 보냈다. 증권법 위반 가능성을 확인했다는 것이다. Wells Notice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불법 금융거래 등에 개입했다는 혐의가 있는 기업이나 개인에게 소송 제기에 앞서 해명 기회를 주는 사전 통지서입니다. 이에 코인베이스는 대부분의 플랫폼 사업자가 관련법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알지도 못한 채 SEC의 잠재적인 제재에 직면해 있다며 소송을 냈다. 증권성 여부는 돈을 투자했는지, 이익에 대한 기대를 했는지, 타인의 노력으로 이익이 생기는지 등의 조건이 판단 근거가 된다. 이에 부합하면 투자 계약에 의한 증권으로 본다. 겐슬러 위원장은 이익에 대한 합리적인 기대를 가지고 기업이 투자할 때는 계약이 존재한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거래소든 중개인이든 딜러든 투자 계약을 위한 중개인은 증권법을 준수하고 SEC에 등록해야 한다고 밝혔다. 지금까지 저희가 읽어본 결과 SEC는 현재 많은 거래소와 플랫폼 사업자를 소송하며 가상화폐 시장에 압박을 보여주고 있는데 현재 SEC에 소속된 전부가 그렇다는 뜻은 아닙니다. 다음 기사를 보시게 되면 블록체인 대표 기업 리플과 미등록 증권 판매 소송에 대한 결과가 조만간 나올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crypto mommy라고 불리는 헤스터 피어스 SEC 위원이 이번 소송과 관련해 관할권 확대를 위한 SEC의 욕심이 리플과의 소송이라는 결과를 초래했다고 지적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핀볼드에 따르면 피어스 위원은 특정 영역에 깃발을 꽂는 방법, 관할권 확대 중 하나는 바로 집행조치를 취하는 것이다. 이 같은 관행의 가장 큰 문제는 명확한 규제는 제공하지 못하면서 해당 영역을 사각지대에 방치해두게 된다는 점이다. SEC는 규제기관으로서 임무를 충실히 이행하지 않고 있는 셈이라고 비판했다. 이와 관련해 친리플 변호사이자 크립토로 설립자인 존 디트는 리플 소송과 관련해 SEC가 제시한 증거가 부족하고 XRP 구매자가 리플의 노력에 의존하지 않았다는 대부분의 증거를 고려할 때 리플이 소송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확신했다. 네, 여기까지 뉴스를 살펴보았는데요. 현재 SEC를 보는 시선이 좋지 않으며 옹호하는 여론조차 찾아보기 쉽지 않은 상태로 이 시선을 전부 무시한 채 독단적 결론은 내리지 못할 것으로 보이며, 현재 다양한 거래소와 유명 투자자분들이 SEC와 함께 게리 겐슬러를 저격한 언급으로 이를 참지 못하고 트위터에 영상을 올리며 반박에 나선 SEC의 위원장 게리 겐슬러를 보시게 되면 트위터의 영상으로 모든 사람들의 공감을 빚어낼 수는 없으며 비판적 여론 또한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 SEC의 증거 부족과 더불어 볼 때 리플 측 승소가 더 가능성이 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매수하시는 종목들 전부 떡상하길 바라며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